포로 시대를 이해할 수 있도록 성경 목록을 다시 정리해 봅니다. 유다 백성 일부가 여호야김 사 년에 바벨론 제국으로 포로가 되어 끌려갔습니다. 아직 유다 왕이 통치하고 있는 왕정시대였습니다. 그 이후 이 차, 삼 차에 걸쳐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래서 포로시대가 언제부터 시작되었는가? 일 차 포로로 끌려갔던 해를 기산점으로 봅니다. 여전히 유다에서는 왕이 통치하고 있었던 때였습니다. 왕정시대가 계속되는 중에 포로시대가 겹쳐지게 되는 상황입니다. 아래의 그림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포로시대 기간은 일 차로 포로로 끌려갔을 때부터 시작되어 유다 공동체가 최초로 바벨론에서 돌아올 때까지를 포로 기간으로 여깁니다. 그 기간이 약 칠십 년입니다. 포로로 끌려갈 때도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쳐 끌려갔고 또 고국으로 돌아올 때도 일 차 귀환 그리고 이 차, 삼 차에 걸쳐서 돌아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낯선 피지배국 바벨론에서 끌려갔던 유다 백성들은 과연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았을까요? 또 유다 본국에 남아있던 백성들의 삶의 태도는 어떠했을까요? 다윗의 후손을 영원히 보존케 하시겠다던 언약을 잘 붙잡았을까요? 포로시대 기간을 다룬 성경의 기록은 매우 빈약합니다. 다시 말해 포로시대 중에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이끌어 가셨는가를 역사로 정리한 성경 목록이 따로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점진적으로 드러나고 있는가? 우리는 지금까지 이 관점을 붙들고 여기까지 성경을 읽어왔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의 흐름 속에서 드러나는 하나님 나라를 살펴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어쩌면 길을 잃을 뻔한 상황입니다.
나라가 망해가면서 포로시대를 맞게 되었지만 포로시대 역사를 기록한 성경 목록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포로시대의 예언서들 군데군데에 그 역사적 사실을 기록해 놓았습니다. 이들 포로기 예언서에는 실제 역사와 또 하나님 나라를 예감할 수 있는 예언들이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래서 성경은 하나님 나라와 구원을 드러내기에 완전한 책으로 부족함이 없습니다. 열왕기 하에서는 유다 백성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갑니다. 여호야김 시대의 역사입니다. 그리고 포로로 끌려가는 유다 멸망 직전 그리고 직후의 스토리 일부가 예레미야서에 있습니다. 에스겔서는 바벨론 포로기에 받은 메시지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심장 같은 성전에 대한 기록이 그 핵심입니다. 다니엘서는 바벨론 시대와 포로들이 귀환되는 바사, 고레스 왕 때까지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사가 바벨론을 지배했기 때문에 바벨론에 속해 있던 유다 포로민들은 자연스럽게 바사에 속하게 된 것입니다. 열왕기하 이십사 장부터 이십오 장 끝자락 스토리에 예레미야서 이야기를 이어붙이고 이어서 에스겔서와 다니엘서에 기록된 내용 중 바벨론, 바사, 포로시대의 역사 기록을 발췌해서 포로시대 칠십 년의 역사를 이해해 보려고 합니다.